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 어, 원피스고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 일단은 제가 어제 카이도우 키를 겁나 열심히 모아왔습니다. 일단은 보여드리자면은, 자, 여기 보이시는 카이도우 키가 요렇게 꽤 많이 모았죠 여러분들. 일단 모으다가 갑자기 게임이 튕겼더라고. 그래가지고 그 뒤로는 못 모았어요. 하지만 그래도 나름 이 정도면은 많이 모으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한 이십삼 개 정도 모은 것 같네요. 이십삼 개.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카이도우를 잡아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하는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그 킹피스에서도 카이도우를 잡아서 어쨌든 파밍을 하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잖아요. 원피스도 카이도우를 잡아서 파밍을 하게 될 날이 오다니, 이거는 되게 신기한 부분이랄까. 이 정도면은 이제 카이도우가 어디 세상을 가든 고통받는다 이 말이지. 이러다가 뭐 이제 불피에서도 이제 카이도우 뭐 레이드 이런 거 나와가지고 카이도우가 또 영원히 고통받는 그런 세상이 나올지 모른다. 자, 어쨌든 카이도우 한번 잡아볼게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칭호는 여기 보이는 클로버 칭호를 끼고 카이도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클로버 칭호가 확률 오 퍼센트 이하 아이템만 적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카이도우에서 나오는 소울리스, 걔는 확률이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클로버에 적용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카이도우 잡을 때 요거 클로버 끼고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이도우 소환해주고요. 어, 나왔니? 여러분 얘 잡으면은 카이도우 각성 스크롤도 나오잖아. 일단은 칭호를 지금 다른 걸 껴가지고 데미지가 확실히 많이 낮아졌다 얘들아. 이래선 잡기가 힘들겠는걸? 왜 이렇게 약해졌냐? 칭호 바꾸니까 바로 데미지가 육억이 돼버리는데요? 생각보다 카이도우가 강한 보스인데요? 오케이! 액세서리 상자 나왔다는데? 어, 일단 한번 열어볼까요? 한다이? 뭔가 나왔어요. 이거 뭐냐 얘들아? 능력을 한번 보자면은 지구력 삼백에 하키 삼백오십에다가 힘 이백인데 너무 안 좋다. 패스. 근데 여러분들 뭔가 카이도우 대 니카 가슴이 웅장해지는 대결 아닙니까? <laughs> 거의 뭐 와노쿠니 마지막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다. 죽어라 카이도우 바즈랑건. 아, 컷. 야, 얘들아 이거 클로버 끼지 말고 그냥 카이도우를 빨리 잡는 게 더 이득이지 않을까? 그냥 많이 잡아가지고 양으로 승부하는 거지. 카이도우한테 딜이 안 들어가니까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그냥 칭호는 클로버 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막상 클로버를 뽑았지만 생각보다 뭔가 데미지가 너무 약해져가지고 쓰고 싶은 마음이 좀 주는 것 같아요. 클로버 없어도 어차피 운 좋은 사람들은 뭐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삼 퍼센트든 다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래 이거지. 칭호 바꾸자마자 바로 카이도우 순삭해버리잖아 얘들아. 그렇지. 액세서리 상자 하나 줬구요. 과연 오늘 소울리스가 나와줄지. 어, 뭐요? 허허, 열매 상자가 나와버렸구만. 이 칭호가 그 받는 데미지 세 배 감소인가? 그래가지고 카이도우한테 아까 클로버 칭호 꼈을 때는 되게 아팠는데 이제는 안 아프네. 어, 뭐야? 카이도우한테서 액세서리가 많이 나온다. 어디 보자. 요거다 요거. 이게 카이도우 망토야?
힘 천백, 검 육백, 방어력 천백, 과일 팔백? 겁나 좋은데요? 하지만 열매 쓰는 사람은 흰수염 망토가 더 좋다. 역시 클로버 칭호를 낄 필요가 없어. 어차피 나올 사람들은 다 나와. <laughs> 아, 근데 소울리스 확률이 일 퍼센트여가지고 잘 안 나오긴 한다 얘들아. 어허, 갑자기 아이템이 아예 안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laughs> 자, 마지막 한 마리만 잡고 나머지 키 열 개는 공섭 가서 소환할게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제 열세 마리 잡았는데 아직까지는 소울리스에 대한 소식은 들려오지 않는다. 오케이, 여기까지만 잡고 어, 일단은 얻었던 상자 아이템들 좀 까볼게요 여러분들. 자, 여기 보이시는 액세서리 상자 하나, 그리고 열매 상자 하나. 과연 뭐가 나올지 일단 열매 상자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면은 어이 뭐야, 모찌 플룻 전설 열매인가요? 모찌가? 뭐 어쨌든 좋다 이 말이에요. <laughs> 자, 다음 상자 까면은 어, 키드 망토. 하하, 필요 없는 거밖에 안 나오는구만. 자, 여러분들 어쨌든 이제 공서버로 이동해가지고 나머지 열 마리 좀 추가로 잡아보도록 할게요. 아, 요즘 어원피스 공섭 갈 때마다 한국인분들 꽤 많이 만나가지고 그 카이도우 키 열 개 한국인분들하고 같이 잡으려고 그랬는데 오늘은 없어요. 허허, 왜 사람이 없는 거야? <laughs> 아, 보통 이럴 때 여러분들 피카레이드 갔다 오면은 다른 서버로 가지는 경우가 있거든? 피카레이드를 한번 갔다 올까? 오케이, 피카 한번 잡아주고 한 번만 더 잡을게요 여러분들. 이왕 온 김에 gem 다 모아서 가는 게 낫지. 오케이, 피카 컷. 자, 나갑시다. 같은 서버로 들어와줬고요. 아하, 거참 이거 사람들이 다 어디서 뭐 하는 거야? 다들 여기서 잠수하고 있었구만. 음, 어디서 하나 있는데 <laughs> 난, 난장판이요 뭐요 이거? 이거 완전 난장판이네요 여러분들. 아이, 어쩔 수 없지 뭐 얘들아. 어, 나 혼자 잡자. <laughs> 내일은 또 사람 많을 수 있어. 오늘은 일단은 뭐 아쉽게 혼자 잡는 걸로 해야 될 듯. 자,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열 마리만 잡으면 되기 때문에 열 마리 뚝딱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깝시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허허, 클로버로 바꿔보자 얘들아. 뭐가 너무 안 나오는데? 오케이, 데미지 포기. 안녕하세요. 오, 사람들 많이 들어오는데? 카이도 잡으실 분 없네요. <laughs> 저요, 카도섬으로 오세요. 키 다섯 개 남았거든요? 빨리 오시면 좋겠네요. 오는 동안 제가 조금 잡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클로버를 낀 동이는 바로 아이템이 하나 나와버렸네? 야 얘들아, 클로버를 끼고 잡는 게 낫다. <laughs> 클로버 끼자마자 상자 하나 떠버렸잖아. 오케이. 어, 하이브리드 스크롤 나왔는데? 어? 야, 이거 용용각성 아니야 얘들아? 잠깐만, 이거 나오기 엄청 힘들다고 사람들이 막 그 얘기했었던 그거 아닌가? 이게 나올 사람은 나온다 이게 아니고 클로버를 껴야 나올 사람이 더 잘 나온다. 음. <laughs> 클로버는 무조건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잘 나오네. 상자도 뭔가 좀 나온 것 같은데 얘들아. 자, 여러분들 마지막 카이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시청자분들이 용용각성 하기 진짜 어렵다 그랬거든? 뭐야, 하이브리드 스크롤 또 나왔는데? 이거 잘 나오는 거구나. 하이브리드 스크롤이 두 개가 나와버렸고, 일단은 무기 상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까주면은 뭐냐 이거는?
이름이 낫이었는데요? 잠깐만 한 번만 껴보도록 할게요. 무법자의 낫? 무법자의 낫이라고? 장착 완료했고. 아니 킹피스에서 못 얻은 낫을 여기서 얻는다고? 하하, 정말 진짜 아, 운이 너무 좋네요. <laughs> 잠깐만. 아, 일단은 칭호를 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낫 데미지를 봐야 되니까 어, 세계 최강의 검사 너 딱 들어와. 야, 멋있는데? 자, 그럼 여러분들 간단하게 어, 데미지 한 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기 무장색 하니까 요쪽에 낫 칼날 부분 쪽에만 무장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평타는 뭐 요렇게. 우와, 뭐냐 얘들아? 야, 몬스터한테서 뭔가 아우라가 나온다 해야 되나? 그 낫으로 때리는 맛이 좋네요. 자, Q스킬 현실 눈물. 바로 그냥 맞으면은 눈물이 나는 거예요. 사백삼십만. <laughs> 자, E 스킬. 이거 낫인 척하는 어둠 열매 아닌가요 여러분들? 봐봐. 오잉. 심지어 방금 낫으로 때린 것도 아니야. 손으로 날립니다. <laughs> 자, 데미지는 칠백십만이고요. 기술은 요렇게 두 개인 것 같네요. 멋은 있었다. 어쨌든 킹피스에서 못 얻은 낫을 여기서 얻어서 참말로 좋네요. <laughs> 좋아해야 돼 말아야 돼. 아, 여러분들 카이도 각성하는 법이 그냥 카이도 먹고 스크롤 쓰면 된다는데? 데미지나 한번 볼까? 자, 드래곤 열매가 두 개가 있어가지고 어, 그냥 용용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스크롤 사용해보도록 합시다. 하이브리드 스크롤 나 찾아보니까 확률이 십 퍼센트래요. 그래가지고 나오기 쉬운 것 같아 얘들아. 이거는 뭐 gem 들어갈 것도 없고 그냥 이것만 쓰면 된대. 짜란 하면 끝. 그러면 이제 용용 각성. 자, 일단은 용가리로 변신. 응? 왜 그대로임? 나 뭔가 잘못했나 여러분들? 하이브리드만 바뀐 건가? 뭐지? 왜, 왜 그대로야 얘들아? 나 뭔가 잘못해줬나? 다시 한 번 더 하이브리드 스크롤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먹어버리면? 왜 안 먹어지냐? 재설정해야 되나? 아, 스크롤을 두 개 구해야 된다 얘들아. 하이브리드 스크롤 하나랑 그 파이어 스크롤이라고 있는데 그거 두 개를 구해야 각성이 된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나는 지금 스크롤 하이브리드 하나만 구해놓고 잉 각성해야지 했는데 각성이 안 돼서 혼자 당황했던 겁니다 여러분들. 어, 각성 실패. <laughs> 괜찮아요 여러분들. 어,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여기 서버는 왜 월드보스 한 마리가 안 나오냐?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이렇게 된 거 여러분들 그리폰이라도 각성해줄까요? gem은 있기 때문에 어, 얘한테 말 걸면은 바로 각성이 될 겁니다. 여기 보면은 포네그리프 한 개랑 이만 오천 gem 필요하다고 하는데 어, 바로 해줘 각성. 이러면 각성 된 거임? 이건가? Emperor 그리폰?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일단은 그리폰 각성을 했는데 이게 제가 알기로 그리폰의 Y 기술을 쓰려면은 칭호 중에서 그 빨간머리 그 칭호를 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 낀 다음에 데미지 한번 보자 얘들아. 스킬도 어떻게 생겼나 한번 구경해보고. 자, 칼에 무장색 해주면 요런 느낌. 황제의 그리폰. 뭔가 조금 생김새도 다르다. 여기다 이제 Y를 눌러주면 화염검. <laughs> 야, 멋있다. 무장색 끄고 보면 요런 느낌. 이 Y의 효과는 그리폰의 데미지를 올려주는 거라 가지고 막 딱히 활용성이 있거나 그러진 않다고 하더라고요. 데미지 한번 보자 얘들아. 평타.
오, 이거 평타가 오백사십만인데? 오, 기가 막히고. 자, Q스킬 천국 스플리터. 오, 천이백만. 이거 멋있는데요? 좀 더 넓게. 삭. 이야, 참경을 그냥 날려버리는구만. 자, 이 스킬 새로운 세계 삼천삼백만? 센데요, 여러분들? 뭔가 그 패왕색이 곳곳에 떨어지는 느낌. 자, R 스킬 새로운 시대 칭탕 삭 이천칠백만. 자, F 기술 왕의 눈. 오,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딴 천육백만. 자, 그리고 마지막 U 기술. 요게 그 약간 애니메이션 달려있는 그런 스킬이 아닐까 생각되면서 쓰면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내일은 카이도우 키 더 많이 구해와가지고 카이도한테서 다른 스크롤도 한번 얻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가능하면은 소울리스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